이월 tech 채용 뉴스입니다. 쿠팡 입사를 고려한다면 꼭 알아야 할 리더십 원칙 소개로 시작합니다. 리더십 원칙은 일하는 방식과 의사결정의 기준이자 쿠팡 조직 문화의 핵심인데요. 매시간 한 가지씩 소개하겠습니다. 특히 면접에 참여할 때 쿠팡의 리더십 원칙과 유사한 과거 경험을 공유하면 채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주목해주세요.
Wow the customer. 우리의 미션은 고객들이 쿠팡 없이 어떻게 살았을까라고 묻게 될 만큼 차원이 다르게 좋아진 세상을 만드는 것이다. 고객은 언제나 우리가 내리는 모든 결정의 시작과 끝이다. 진정한 리더는 고객의 신뢰를 신성하게 생각한다.
이렇게 쿠팡은 고객에 집착한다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음날 도착하는 로켓 배송, 한집 배달 쿠팡이츠처럼 새로운 것을 개발하고 일상을 혁신하는 일에 열정을 가진 분이라면 쿠팡의 여정에 동참하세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론칭한 쿠팡플레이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 중인 OTT 서비스 중 하나인데요. 가용성과 확장성을 모두 갖춘 쿠팡플레이의 주요 backend 시스템 개발자를 채용 중입니다. 그리고 쿠팡플레이 시스템을 지원하고 개선해 나갈 안드로이드 엔지니어를 찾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머신러닝 엔지니어, iOS 모바일 엔지니어, 비즈니스 애널리스트 등 다양한 포지션을 지속적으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쿠팡 채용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 쿠팡 개발 조직과 채용에 대해 궁금한 점은 언제든 메일 주세요. 끝!